벌써 웃겨.
<laughs> 잠깐만.
아, 그러니까 내가 이 얘기를 해도 되나?
그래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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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어, 누나.
아, 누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황남매쇼의 이한이지.
이한이지.
이번 주도 돌아왔습니다.
네. 아, 오늘이 좀 특별한 날이죠.
이런 거 쑥스러운데.
가을이 오면 눈부신 우리 이한이의 생일이 왔답니다.
<laughs> 맞습니다. 오늘 쑥스럽지만 제 생일이에요.
생일 축하해요.
이게 업로드 되는 날이 저의 음력 생일이죠.
네. 네.
음.
어, 어르신처럼 음력 세시나 봐요.
아니, 저는 진짜 양력으로 하고 싶은데 집에서 절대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생일을 두 번 해요.
네. 어. <gasps> 저랑 생일도 한 달 차이밖에 안 나요.
그 주변인들 생일이 팔, 구월 막 이때 막 몰려 있어가지고 지금 수중에 돈이 없어.
가을, 겨울에. 어.
계속 사고 사고 선물 사고 선물 사고.
맞아. 맞아. 저희 집도 그래요. 저희 가족들도 시월, 십일월, 십이월 막 이런 식으로 막 몰려 있어가지고 제 친구들도 그렇고 아 진짜 겨울엔 사라지고 싶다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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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 그때만 좀 사라지고 싶어요. 음. 음, 제 생일만 딱 하고 전 사라지겠습니다.
네.
네, 오늘의 주제 말씀드려야죠.
아, 바로바로 생일!
생일!
네, 이 생일은 누구나 누구나 공평하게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태어나면 일단 생일부터 가지고 태어나니까 여러분들은 몇 월에 태어나셨는지, 막 그게 몇 월에 또 태어났는지, 막 몇 시에 태어났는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가지고 태어나죠. 음. 이 사주 보는 거 좋아해가지고 <laughs> 이 생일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누군가한테는 어, 뭔가 이렇게 일 년 중에 가장 행복한 날, 기다리는 날일 수도 있지만 그쵸.
<laughs> 음, 음, 주목받는 날이고.
누군가에게는 그냥 넘어갔으면 좋겠는 날, 조금은 그냥 blue birthday 같은 느낌일 수도 있죠.
음, 그럴 수 있어요. 음, 음.
예, 생일만 되면 우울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는 초등학교 저학년 막 이때 있잖아요.
음.
그때 좀 제 생일이 blue birthday였어요.
왜요?
왜냐면 초등학교 때, 왜냐면 아니 초등학교 때 아시죠?
아, 초등학생인데? 왜?
초등학교 때 보통 엄마들이 막 친구들 다 초대해 해가지고 막 김밥 막 그 돌잔치처럼 막 이렇게 쌓아놓고 치킨에 막 이런 거 막 다 해놓잖아요.
어, 음.
근데 저희 어머니는 저보고 너 삼재야. 너 삼재여서 삼재일 때는 생일 파티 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막 친구들 생일 파티가 막 그런 거를 막
근데 너무 웃겨. 친구들이 이하나 너는 왜 생일 파티 안 해? 어, 나 삼재야. <laughs> 저는 원래 제 생일을 막 그렇게 큰 파티를 하거나 평생 그러지를 않았어요. 저 되게 어르신처럼 이한 씨 그때 갔잖아요.
음. 어디요?
저랑 되게 친한 친구들 딱 몇 명 해서 저희 시골집에 가서 정말 그런 막 냉장고 바지 깔깔이 옷에 막 이런 거 수면 바지 입고 바베큐 해 먹고 마당에서 그거 바베큐 하기 전에 이제 낮에 장이 열려서 오일장이 열려서 거기 가서 새우 사고 뭐 고기 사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냉장고 바지 바베큐 해 먹고. 맞아요. 음. 맞아. 그 새우를 제가 다 먹었다고 지금까지도 엄청 타박을 받아요.
예, 모든 그쵸, 한 상자 한 박스 샀는데 혼자 다 먹었잖아요. 네.
껍질까지 다 씹어 먹었어.
그래가지고 근데 저는 그 생일이 너무 기억이 남아요.
어, 진짜요?
예.
영광이에요. 그 생일의 멤버였다라는 게.
음, 감사해요.
생일의 순기능 이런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되돌아보면 아, 그때 진짜 소중한 사람들하고 같이 있었고 축하받았고 그냥 그랬던 거 소름 돋아.
음, 그치. 음, 맞아, 맞아. 그래서 내, 내 생일 되면 뭐 일 년 전에 오늘, 이 년 전에 오늘, 십 년 전 오늘 하면서 막 이런데 에스엔에스 같은 데 뜨잖아요.
음, 막 뜨잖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 보면은 아, 맞아.
음,
이때도 이 사람들이랑 있었고, 이때도 내 친구들이랑 있었고, 막 이런 게 너무 소중하고, 근데 전 다 집이야.
음.
<laughs> 배경이 다 집이야. <laughs> 이제 생일 얘기를 하니까 생일, 어, 선물.
생일 선물,
음, 이게 또 생일 선물이 아까 초등학생 때는 막 다이어리, 속지, 캐릭터 인형, 필통 이런 거 얘기했잖아요.
음, 필통 이런 건데, 예, 예, 예.
근데 이제 나이대에 따라서 받고 싶은 선물이 좀 달라지잖아.
받고 싶은 선물이 좀 이제 스케일이 커지죠.
어, 이십 대 땐 주로 뭘 선물 주고받았어요?
음, 금액대도 올라가고. <laughs> 다들 아실 거예요.
기억나요? 음.
캔들. 향초 아니에요.
소이 캔들.
캔들이에요. <laughs>
한참 유행을 했어가지고.
괜히 또 우두, 우두심지로 탁탁탁. 그게 또 감성이라면서.
그치, 그치, 그치.
진짜 생일 한번 하면은 캔들이 집에 한 열 개 막 이렇게 생기는 거야.
맞아.
어,
캔들 같은 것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
캔들 많이 했었어요. 음, 음, 음.
무난하니까. 어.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뭐요?
남성분들한테 선물할 때 너무 어려워.
아, 저도 여성분한테, 여성분한테 선물할 때 진짜 어, 너무 어려워.
선물할 게 없어. 남자가 받고 싶은 선물 또는 이제 주지 않아도 좋을 것 같은 선물, 솔직하게.
음. 아, 그 작년에 그 이제 누나랑 또 이제 다른 친한 누나가 저한테 둘이서 이제 같이 선물해 줬잖아요.
네, 예, 예, 예. 어, 네, 네, 네.
뭐 선물해 주셨는지 기억나세요?
우리가 옷 선물해 주지 않았나?
진짜 <laughs> 이것 봐, 서운해.
아니었나? 뭐였지? 야, 그, 아니, 근데 몇 년을 같이 <laughs> 생일을 보냈는데 어떻게 매번 기억해?
작년에 외장하드 해줬잖아요. 근데 아, 나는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거 그냥 자기가 얘기했잖아, 스스로.
제가 스스로 그때 딱 필요했고, 그리고 그게 금액대가 좀 이제 좋은 외장하드여서 좀 비쌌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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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치, 그치, 그치.
그래가지고 둘이서 같이 나눠서 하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해달라고 해서 받았는데 너무 잘 써.
음, 음, 음.
오죠, 오죠.
그치, 그치.
그러니까 선물은 저는 첫 번째가 잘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실용적인 것, 어, 내가 필요한 것.
음, 필요한 거.
그럼 차라리 이제 깜짝 선물을 해줄 바에야 나한테 이제 친한 사람은 물어봐서 필요한 걸 선물해줘.
나 의자도 필요해.
어, 그런 거. 피곤해, 진짜. 예상외로 많이 받는데 쓸모없는 거.
음, 저는 홍삼.
아, 진짜 홍삼, 아, 진짜 건강, 건강식품.
홍삼 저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어.
음, 근데 건강식품 중에서도
아니, 이렇게 열이 많은데.
타 죽으라고? 나 타 죽으라고 홍삼을 잔뜩 보내는 거예요.
<laughs> 왜?
아니, 우- 하물며 우리 누나도 나한테 홍삼을 막 보내거든요. 근데 홍삼, 뭐 수삼 막 이런 것들 그거 되게 취향 많이 타고 체질 많이 타기 때문에 진짜 아예 무용지물일 때가 많아요.
음, 어, 네. 그럴 수 있어. 맞아, 맞아. 그럴 수 있어.
특히 남성분한테.
열이 많으니까.
어, 그래서 홍삼은 조금 주의해줬으면 좋겠다.
음.
차라리 그냥 교통치킨, 어, 어, 치킨, 어, 치킨 쿠폰 그런 건 진짜 잘 쓰거든.
어, 치킨, 치킨 쿠폰.
아, 일단은 여자들은 그 꽃, 꽃은 진짜 취향을 타기는 해요.
음, 음,
어, 여자들은 이제 그거예요. 뭔가 이게 물량 공세라기보다는 센스. 빨간 장미, 뭐 장미 괜찮지.
음, 음, 음.
근데 그게 이 포장지가 중요한 거죠.
중요해요.
포장지와 리본이 중요해요.
갬성, 갬성.
그렇지. 꽃다발이 꼭 클 필요 없어요.
음.
작아도 조금 이제 예쁜
어바웃 타임이란 영화에 나오는 <laughs> 어, 그런 그런 꽃을 한번 유심히 보세요.
수입꽃 느낌. 어, 이제 그냥 그런 정말 작은 예쁜 꽃에다가 이 그 딱 여자가 들고 이렇게 길을 걸었을 때 남자친구가 옆에 있고 딱 남자친구가 준 거잖아.
음, 그쵸, 그쵸.
그랬을 때 그, 그렇지.
그 자부심. 음,
어, 저 커플 좀 센스 있다. 저 이제 꽃을 포장한 포장지의 컬러감과 리본.
어, 어, 예사가 아니다.
그렇죠. 저거 조금 저 수입 느낌 난다.
값이 나간다.
<laughs> 어, 약간 이제 그런 것들이 크기보다 그, 그 디자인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렇지 않으면 꽃은 사실은 어, 막 가지고 있다가 막 벌레 꼬이고 너무 싫어 이런 분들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좀 조심해 주시는 게 좋고
하지만 꽃은 정말 감동을 받는다.
감동적이긴 하죠.
네.
사실.
근데 꽃만 있다? <laughs> 꽃만 있다? 아무것도 없고 꽃만 있다? 음, 약간 속빈 강정 느낌이 강하게 나죠.
음, 음, 그 무슨 꽃이라고 하죠?
<laughs>
이렇게 납, 어, 이렇게 나팔꽃이나 수국 같은 거 이렇게 밤에 이렇게 오물이잖아요.
수국, 파리지옥.
예, 안에 속이 텅 비어 있는 것처럼. <laughs> 약간 그런, 그렇죠.
마음이 그렇게 될 수 있어.
그런 느낌일 수 있는 거죠.
<laughs> 음.
네.
꽃과 함께 뭐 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 뭐, 뭐 있을까요?
어,
작은 거? 자꾸 빛나는 거? <laughs>
작고 빛나는 게 또 위험할 수 있어요. 이거 여자분들 진짜 얘기 많이 하는 건데, 그, 네.
저도 많이 들었어요.
이게 남성분들이 이게 진짜 그- 그러니까 정말 센스야.
센스야. 같은 걸 하더라도 기분이 좋게 하느냐, 나쁘게 하느냐.
센스고, 맞아. 그래서 이거를 액세서리류를 선물할 때는 반드시 여사친이나 누구의 좀 도움을 받아야 돼.
음. 어, 누나, 누나라도.
어, 왜냐면 정말 내가 할 수 없는 디자인에 그러니까 여자의 눈과 남자의 눈이 좀 달라.
어, 음,
예전에 선물을 어렸을 때 어떤 이제 동생이 남자 동생이 선물해줬는데 그 친구가 지금 이제서야 얘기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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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누나 근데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정말 그건 굴욕이었던 것 같아. 내가 왜 그걸 그 디자인을 왜 선물했는지 지금은 이제 많이 세련돼졌으니까 막 브랜드도 많이 알고 막 어떤 게 예쁜 건지 잘 아는 나이니까.
아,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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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때 너무 순수했던 거야. 그래서 저한테 딱 이제 서, 이렇게 선물을 딱 했는데 귀걸이였는데 제가 음악을 한다고 높은 음짜리 펴
절대 반지가 들어있었던 거죠. <laughs> 와, 굴욕 인정, 굴욕 인정. <laughs> 높은, 줄은 없던가, 오선은 없던가요?
줄은 없어.
<laughs>
근데 높은 음자리표 딸랑딸랑. 근데 이십 대 때 그런 선물을 저한테 이제 해주신 남자분들 보면은 이제 뭐 그런 높은 음자리표 귀걸이, 하나는 원석 귀걸이 이런 거 <laughs> 위험하다고요.
음. 호박, 루비.
아니, 원석도 예쁜 거 많아요. 되게 비싸.
그니까, 그,
정말 액세서리는 진짜 조심하셔야 되고, 아니면 차라리 정말 어떤 그 적당한 내가 살 수 있는 정도의 금액의 그런 브랜드에 가서 가장 이제 가장 많이 팔리는 거, 가장 무난하게 가장 많이 나가는 스테디셀러, 약간 요런 류를 하면은 그래도 호불호가 좀 덜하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 비싸잖아. 음, 차라리. 음, 음, 음. 그쵸.
네. 그럼 오늘이 이한 씨가 생일이잖아요.
음, 그렇죠.
네, 아직은 삼십 대인데 이제 마흔 생일이 온다.
아직 멀었어요.
아, 그래, 아직 멀었으니까.
아직 멀었어. 음,
근데 이제 마흔에 내 생일이 온다면 그때는 누구와 어디에서 맞고 싶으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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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씨가 된다고 하잖아요.
음,
저는 일단, 어, 우리 누나, 이지 누나, 그리고 우리 항상 함께하는 그 친구들, 거기에 한 명만 더.
음, 음, 음,
음, 한 명만 더 내 옆에 딱 있어가지고, 어, 옆 사람, 어, 이렇게 있어가지고 좀 커플로 어, 자리하고 싶고, 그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옆 사람. 음, 음. 저는 아, 이게 조금 실현 항상 불가능인데 시월엔 항상 뭔가 일정이 바쁘고 어딘가 갈 수가 없거든요.
음,
근데 항상 그런 로망이 있었어요.
음,
내 생일을 해외에서 맞고 싶다. 예, 그러니까 연말이나 연초에 생일인 분들은 생각보다 꽤 해외에서 맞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아하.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근데 저는 좀 그러질 못했어가지고 해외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음, 와, 해외 어디? Oh my gosh!
어, 어떡해. 어, 나는
Paris, London, New York.
음, 뭐, 스위스 이런 데도 좋고, 어, 영국도 좋다.
음, 어디든.
예. 어디든, 어디든 좋죠.
근데 우리 말해보니까 사실, 그러니까 어디든, 그러니까 그 장소도 중요하지만 사실 누구와 있느냐가 저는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음,
결국엔 우리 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고 싶은 거네.
음, 맞아요.
어, 그쵸.
건강하게. 음,
근데 진짜 잘 태어났어요.
음, 너무 잘 태어났죠.
음, 너무 잘 태어났어요. 아, 이렇게 건장하게 이렇게 잘 태어나가지고는, 어, 어, 열심히 이렇게 즐겁게 살고 있는데, 안 태어났으면 어쩔 뻔했어요.
어, 맞아요. 진짜. 맞아요.
음,
되게 한 해 한 해 나이가 먹는다라는 게 막 진짜 막 늙어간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진짜 배우는 게 진짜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음,
또 그 나이 때만 알 수 있는 것들도 있고요.
맞아요. 음, 그쵸. 이제 우리가, 어, 이십 대 때까지 이제 막 성장했다면, 이제는 조금씩 성숙해가는 나이니까, 음, 숙이면서.
음, 음. 이제 이렇게 고개를 숙이는 벼처럼 <laughs> 고개를 숙이는 그런 이제 원숙함을 가져야 될 나이가 되어가고 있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음,
아, 그래서 너무 생일 축하드리고, 네, 오늘 이렇게 생일에 대한 얘기를 나눠봤는데, 여러분들, 그쵸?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도 뭐 오, 이번 주에 생일이거나 아니면 이번 달에 생일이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음, 네, 어제가, 어젯밤 생일이었던 분도 있었을 텐데, 네, 어, 생일을 맞으신 분들, 우리 황남매가 어, 가득가득 축하해드리겠습니다.
맞아요. 음, 정말 축하드립니다.
너무 잘 태어나셨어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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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Happy birthday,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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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Happy birthday to you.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해주세요.
안녕. 생일 축하해요. 안녕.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현민이.
아, 아니야.
안 돼, 손가락으로 해. 아니, 힘이 너무 많아가지고 튕겨나오더라고.